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또 기도하기 위해 모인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율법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율법이라는 제목으로 구약의 율법을 그리스도 안에서 올바로 이해하기 위한 노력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율법이 어떠한 관련이 있는지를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이런 연구가 필요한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율법이 폐해졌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과연 성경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율법의 관계를 어떻게 묘사하고 있을까? 그리고 이 내용을 분명히 이해하는 것이 바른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데 얼마나 중요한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율법에 대해 죽음이라는 주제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7장 1절로 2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율법이 사람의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율법이 폐해졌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근거로 제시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율법과 우리와의 관계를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 설명을 하는데요. 결혼한 아내는 남편이 살아있을 때까지는 그 남편의 아내로서 남편의 법에 매인 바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남편이 살아있을 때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그것은 간음에 해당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남편이 죽었을 때에는 더 이상 남편의 법 아래 있지 않기 때문에 그녀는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죄가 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로마서 7장 3절에 보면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부라 이르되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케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이처럼 남편이 살아있을 때는 그 남편에게 매인 바 되지만 남편이 죽었을 경우에는 다른 남자에게 가도 그것이 법에 어긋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남편으로 묘사된 그 율법이 죽었기 때문에 아내인 우리는 더 이상 율법에 매일 필요가 없다는 말처럼 들리게 됩니다. 하지만 바울은 4절부터 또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니라. 이 말씀에 보면 죽은 것은 누구인가요? 율법인가요? 아니면 내 형제들이라 묘사되었던 그리스도인가요? 그리스도인입니다. 4절에서 바울은 율법이 죽었다고 말하지 않고 율법에 대하여 너희가 죽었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바울은 그리고 이러한 설명은 6절에서 또다시 반복이 되는데요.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 것이니라. 아니할지니라. 여기서도 바울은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율법이 죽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죽었다는 말인데요. 우리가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나게 되었다는 것이 바울의 설명입니다. 바울은 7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남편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설명을 하였죠. 첫째는 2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남편이 죽는 것이고, 둘째는 아내 자신이 죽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오히려 이 비유를 우리에게 적용하면서 두 번째 방법, 즉 아내인 우리가 율법에 대하여 죽는 것이 율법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 설명은 바로 그 전장인 로마서 6장의 설명과 그 맥을 같이 하는데요. 1절과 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바울은 여기에서 죄에 대하여 죽은 것은 우리 자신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죄에 대하여 죽는다는 말은 7장 4절에서 말하는 율법에 대하여 죽는다는 말과 같은 의미이죠. 왜냐하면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 주신 것인데 내가 죄에 대하여 죽음으로 죄에 거하지 않는다면 율법의 정죄에서도 자유롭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죄에 대하여 죽은 사람은 율법에 대하여도 죽은 사람이고 죄에 대하여 해방이 된 자는 율법으로부터 해방이 됩니다. 우리 재림교회 성경주석은 로마서 7장 1절의 부분을 이렇게 주석하고 있는데요. 바울에게 율법의 주관 아래 있다고 하는 것은 죄의 주관 아래 있다는 것과 동일하다. 그 이유는 율법이 단지 의의 표준을 나타낼 뿐이기 때문이다. 바울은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을 죄 아래에 있는 것으로, 율법에 대하여 죽는 것을 죄에 대하여 죽는 것으로 간주한다. 이처럼 바울이 로마서 6장과 7장에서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것입니다. 죄에 대하여 죽었으니 당연히 율법에 대하여도 죽은 것이요, 그 율법의 속박으로부터 해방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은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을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합하여질 때 가능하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죄의 형벌을 받으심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이 죽음은 모든 인류의 죄의 형벌이고 우리가 그 사실을 믿고 받아들일 때 그리스도의 죽음은 곧 우리의 죽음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합하여 죄에 대하여 죽고 율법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 혹은 율법으로부터 자유케 되었다는 말이 율법이 없어졌다거나 또는 더 이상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7장 12절에서 율법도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며 의로우며 선하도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율법은 그분의 품성을 담고 있는 사본으로서 거룩하며 의로울 뿐 아니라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에 있습니다. 단지 바뀐 것이 있다면 율법에 대한 우리의 입장이죠. 전에는 죄 아래 있었기 때문에 율법의 정죄를 받게 되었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죄에 대하여 죽었기 때문에 율법의 정죄로부터 자유케 되었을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의 상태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죄에 대하여 죽었습니다. 그 말은 죄로부터 자유롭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죄를 마음대로 지어도 된다는 말이 아니라 오히려 죄에서 벗어난 삶을 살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율법에 대하여 죽었습니다. 이 말 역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율법으로부터 자유롭게 되었다는 뜻이죠. 하지만 이것은 결코 율법이 없어졌다거나 더 이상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는 말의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와 합하여 죽은 자들은 또한 그의 부활하심과 합하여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율법에 대하여 죽은 자의 삶이요, 로마서 7장 4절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는 삶입니다. 결국 그리스도의 죽음이 죄에 대한 율법의 요구를 이루었으며 우리는 그 죽음과 합하여 율법에 합당한 삶을, 율법에 합당한 삶과 율법에 얽매인 삶이 아니라 율법으로부터 자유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오늘 우리 모두의 삶을 죄로부터 또 율법의 정죄로부터 자유케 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 후에 우리 개인 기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귀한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그리스도와 더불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특권을 허락하셨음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로부터 율법으로부터 우리가 자유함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더 이상 우리가 죄인이 아니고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 아님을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배우게 됩니다. 그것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그러한 삶을 살지 않고 더욱더 하나님을 섬기며 믿고 따르는 일에 더 최선을 다해야 하는 삶임을 오늘 다시 한번 느끼게 되오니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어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거룩한 하루가 되기를 바라며 개인의 기도 제목과 함께 제시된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 귀중한 하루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